Sweet dreams are made of these. Who am I to disagree? Sweet dreams are made of these. Who am I to disagree? I travel the world and the seven seas.
Everybody looking for something. Some of them want to be abused.
Some of them want to abuse you. Some of them want to be abused. Hold your head up, keep your head up, hold your head up, keep your head up, hold your head up, moving on, keep your head up, moving on, hold your head up, moving on, keep your head up, come on. Sweet dreams are made of these. Who am I to disagree? I travel the world and the seven seas. Everybody's looking for something. Some of them want to abuse you. Some of them want to be abused. Sweet dreams are made of these. Who am I to disagree? I travel the world and the seven seas. Everybody's looking for something. Who am I to disagree? I travel the world and the seven seas. Everybody's looking for something. Hold your head up, keep your head up, hold your head up, hold your head up, keep your head up, hold your head up, moving on, keep
한 번 더 갈게요. 한 번 더 갈게요. Let's go! 자, 함성 가기 시작해요.
Sweet dreams are made of these. Who am I to disagree? I travel the world and the seven seas.
자, 민원 들어오자. 야, 여기 자유석 명당이네, 명당.
이야.
어, 맥주 리필 됐어.
야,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푸드트럭도 와보고 싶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타코야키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바쁘시다. 매, 매상 지금 검사해야 된다.
어디야?
와, 뒤에도 엄청 많이 계시네요.
그러니까요.
아, 아니.
아, 일로 가볼까?
저 이쪽으로 가볼게요. 저기 외곽으로. 야, 자유석 분위기 좋아요. 자유석 분위기 좋아요. 널찍널찍하고요.
와, 여기 뒤에도 진짜 사람이 많아요.
와, 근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이파이브.
그대들도 메이크업하면 보다 좋아져요. 네.
안녕하세요.
바깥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최고, 최고, 최고. 와, 안녕하세요. 조민규.
조, 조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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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파원 어디 계십니까?
여기 어, 그라시아스 나왔고 그리고 포르투갈 나왔는데 대구도 나왔어요. 대구.
아, 확실히.
와, 지금 와 여기저기서 주변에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 굉장히 멀리 뭐 부산, 제주도, 대구 다 있습니다 지금. 와, 조민규 나오고 있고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열기가. 우리 멤버들 다 올라갔나요 지금?
아니요, 여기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어, 아 지금 민규 씨한테 카메라 붙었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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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있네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바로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시죠.
아, 안녕하세요. 아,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조명을 조금 더 잘 받을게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포레스텔라 페스티벌에 나오게 된 조민규 리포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특히 어제보다 열기가 더 뜨거워 보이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아, 제가 볼 때는 오늘 오신 관객분들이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굉장히 술을 많이 드신 것 같아요. 아, 여기저기 지나가는데 맥주 향이 어마어마한데 제가 볼 때 가방에 오늘 위스키 챙겨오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 백 퍼센트 있어요. 배가 위스키 향을 딱 맡았어요, 지나가는데. 아, 근데 내가 오늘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내가 여기 와서 에프앤비로 재산을 탕진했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여기요? 아, 미국에서 오셨어요?
사실 두 끼를
그러면 미국에서 오는 비용과 <laughs> 여기는 에프앤비 비용과 와, 어마어마하신데, 아, 미국 어디서 오셨어요?
텍사스에서 왔어요.
아,
공연 봤어.
아, 텍사스 저희 공연을 봤어요? 아, 아 진짜 포레스텔라 분들 굉장히 유명하신가 봐요. 아, 진짜 텍사스에서 그,
눈 많이 와서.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 맨 앞에.
아, 달라스, 달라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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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민규 씨, 그 달라스 아니고 달라스.
아, 달라스, 아, 댈러스, 댈러스,
네.
댈러스, 댈러스.
댈러스, 아, 댈러스. 아니, 저희가 미국에 갔을 때 눈보라에 갇혀가지고 일주일 동안, 아, 잠깐 이 앞쪽, 아, 잠깐만, 신발을 벗고 계셔가지고 제가 벗으면 키가 작아져가지고. <laughs> 우리끼리 비밀로 해요. 네. 아니 정말, 아니 그러면 성함이 좀 어떻게 되시는지.
아, 제 이름은 황정혜.
어, 그러면 미국 이름은 Cindy.
신디.
Hey, nice to meet you, Cindy. 네. 아 근데 정말 몇 시간 걸려서 그럼 오신 거예요?
여기 열다섯 시간 걸려서. 근데 제가 매년 어, 공연을 보러 와요. 네, 그러니까 팬텀싱어 일 회부터 봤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소리 한번 질러.
근데 제가 어, 소원이 있어요.
어, 네네네.
저기 강형호
어, 오케이.
조, 조민규 님도 팬인데 저는 강형호 님 엄청 팬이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근데 유명해.
아, 민기 씨 표정 관리가.
어떻게 안 돼?
형호 형 출발. 형호 형 출발.
아우, 그럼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 가족인데.
저 아까 가운데 뒤에 갔다 왔거든요.
자, 얼른 와주세요.
아, 예, 뛰어가겠습니다. 아니, 텍사스에서 오셨는데 저 두 손으로.
그럼요, 그럼요. Dreams come true, Cindy. Yeah. 와, 형호 형.
안녕하세요.
Mai più così lontano, mai più così lontano, mai più senza una notte
댈러스에서 열다섯 시간이나 비행을
le mille
바로 주세요, 바로 주세요.
드디어 만납니다.
아, 드디어 만났어요, 드디어.
le mille senza.
아, 저 그 어, 다행입니다. 어, 잘 오셨어요. 카메라, 카메라 좀 주세요. 어.
이야,
와, 와 이렇게 인연인가 봐요, 두 분이.
정말
오, 굉장히 실로 연결.
어, 조, 조 기자님, 저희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찍어드릴게요. 예. 정말. 같이 찍으세요. 같이 찍으세요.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언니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다 같이 한번 셀카로. 네, 스마일.
아, 잘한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기 미주 공연 또 오실 일 있으면 저희가 같이 투어합니다.
Oh my gosh. Oh my gosh.
감사합니다. 그 저희가 이제 잠시 임시 휴업이에요. 근데 기다려 주실 자신 있으세요?
있습니다.
자신 있는 만큼 소리 질러!
있습니다.
포레스텔라 forever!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뭐 휴기 뭐 휴식하게 되더라도 형호 형은 볼 수 있으니까요.
아, 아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러, 그건 또 맞는 말이에요. 예. 아, 정말, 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분위기 몰랐네요.
여러분, 아시겠, 아시겠지만 저는,
어, 어 죄송.
뭐하냐? 판 깨고 있냐 지금.
어, 저, 저, 죄송합니다. 아, 아,
아, 그러면 우림 씨도 같이 민규 씨랑 같이 동반 인터뷰 한번
네.
아, 그래요.
가시죠.
원래 기자 출신이잖아요, 조 기자님.
제가요?
네.
갑니다. 어느 분은 십오 년, 아, 십오 시간이 걸렸지만 저는 십오 초 만에 가겠습니다. 아, 저도 이제 인터뷰를 하면 되는 건가요?
아, 그렇죠.
네네네.
어, 그럼요, 그럼요.
기자 기자 출신이신데.
자, 정말
예전에는 진짜 손을 안 드셨는데 지금은 손을 엄청 드세요, 이렇게.
내가 열다섯 시간 이상보다 더 오래 걸려서 왔다.
아, 너무 너무 애절하게 저를 바라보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어, 저쪽에 포르투갈 저쪽 계시고. 아니, 저쪽에 계셔요. 우림 씨 저쪽에.
어, 여기저기서 지금 아우성
저쪽에 아우성 치는 곳이 있어요. 저기 멀리.
그러면 빠르게 두 분 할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예, 예, 예.
일단 엄청 애타게 쳐다 그 쳐다보고 계신데.
여기 한번 한번 오세요. 오세요. 잠깐만 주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누구실까요?
한 분 하고 그쪽으로 또 갈게요.
저희는 멀리서 오진 않았어요.
네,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경기도 용인 수지구에서
멀리서 오셨네.
수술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고우림 씨 보고 싶어서 오셨어요.
어머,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연우 달고, 네. <laughs> 네, 아.
오늘 수술하신 건 아니죠?
저번 주 목요일에.
아, 그러면 엄청.
아, 그래도 그래도 지금 얼굴이 너무 좋아지신 것 같아요.
빨리 쾌.
그래서 혹시 뭐 지금 아직 이제 괜찮으신 거죠? 네. 아, 이제 포레스텔라 음악 들으면서 또 이렇게 극복을 해주셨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 조 기자님 뭐 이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마이크를 좀 넘겨주셔야 돼요.
아, 네.
저희도 그 내용을 알고 싶거든요. 어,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지금 해주시면 됩니다.
군대 잘 갔다 오고요. 원하시면 행복하게 사세요.
아마 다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받으세요.
아, 별의 별의 음악 들려주세요. 아, 네. 어, 잠깐 뭐.
그럼요. 잠깐 개인 시간이니까 카메라를 보면서 별에는 밤을 한번 부르고 셀카를 같이 찍는 걸로 합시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잠깐만.
예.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 내 이름 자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다.
감사합니다.
예, 같이 그럼 셀카 한번. 어, 굉장히 그 진짜 많이 달라진 버전이에요.
건강히 다시 잘 다녀와서 다시 만나도록 하, 하시죠.
굉장히 이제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빠르게, 빠르게 아까
예, 예,
네, 한 번 더 해주세요.
아까 저
저쪽 저
저
우측으로
아우성 치는 자,
엄청
엄청 어디 어디 어디.
어, 저렇게 아우성을 칠 정도면은
사람들이 손길을
네,
거의
하시는 거예요.
속마음으로 지금 한 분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어마어마. 예, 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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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빨리 빨리. 어디 어디 어디. 아이고. Hello, nice to meet you.
Me, I saw you in New York, and I said I'd come to, I'd come here. I came to
When we go New York in here? Ah, thank you so much. Ah,
Who knows when I see you again?
thank you so much. Uh, what is your favorite Forestella song?
My first favorite song?
Favorite Forestella song?
Oh gosh, I've got so many. Scarborough Fair, uh, the, the, um, the one of the Africa, you know. My, my, uh, when you said it's, it's fantastic.
전설적인 분가처럼인가? 네, 어쨌든 네.
I like.
아, Shape, Shape of You.
I can't sing.
아, 예. It's okay, it's okay.
Me to say, because I love them all. But I like the first ones you did a lot. Uh-huh.
사실 아, take care of ourselves. 저 잘 챙기라고 하십니다. 예. 아, thank you so much. 어, can, can I with picture? 어.
아,
You, you selfie? You, you selfie? 네.
어,
제가 민규 형만큼 영어를 잘하지 못해서.
아니, 아니.
이렇게 사진 누가 찍어요?
굉장한 지금 moment였어요, 정말.
야, 대단합니다.
Thank you so much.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Thank you so much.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아, 오늘 지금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우.
아, 네.
네. 아,
아, 노래 부르는 것보다 이게 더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제가 군대 가서 영어 좀 공부하겠습니다. 네.
아, 아유, 아유. 또 이 굉장한 moment를 또 탄생시켜 주신 분이니까요.
아니, 그것보다 어 카메라 없이 또 찍는 기술도 굉장히 있습니다.
제가 어, 이런 경험이 많지 않아서 굉장히 당황했네요.
아니, 그럼요. 그냥 사실은 스크린샷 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 모두가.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까 진짜 포르투갈에서 와주신 분들은 저도 팬카페에서 이제 어떤 글들을 봤는데
맞아요. 네.
어, 맞아요.
스물여덟 시간이 걸려서 오신 분들도 있다고 해요.
아, 저기 저기 포르투갈 국기가 흔들리고 있어요.
Hello, nice to meet you.
아, 저, 저, 어, 저기 포르투갈에서 오셨고 또 또 또.
Thank you. 아까 일본도 계셨고요.
필리핀.
그리스도 계셨고.
독일, 독일, 독일,
독일, 독일에서.
아, 정말 근데 이렇게 포레스텔라가 글로벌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한국, 한국, 한국에서 오셨다고. 네.
광주도 있대요. 광주도 있대요. 네.
네.
아, 여기가 사실은 엘에이 스타디움.
광주?
광주 너구리?
와, 광주 진짜 멀어요, 진짜. 와, 진짜 카니발 타고 가는데 허리, 아, 진짜 힘들어요.
I know 광주. Yeah. That is my favorite city. Yeah, I know that. 아, 저희가 그 지금 엘에이 스타디움에서 함께하고 있고 한국에서 오신 오천여 명 분들이시잖아요. 우리 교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한국인들이 지금 구십구 퍼센트고 정말 외국인 분들이 일 퍼센트인데 다음 한국 콘서트에서는 외국인 분들이 더 많이 오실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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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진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페스티벌을 즐기고 있는데 거의 지금 뭐 외줄타기 느낌이에요, 지금.
맞아요. 그리고 안타깝게 저희 팀 순서에 또 마지막 곡이
맞습니다.
어,
다가오네요.
마지막 곡 남았어요.
아,
짧지만 굉장히 강렬하고 너무 즐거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또, 또 다음 무대에 또 멋진 분들이 오실 거니까 기대
네.
예, 예, 예.
많이 해주시고,
네.
네.
예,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예, 예.
다음 곡은 조금 더 정열적으로 놀기 위해서 한 번 더 몸을 불태워 주실 필요가 있어요.
아, 불태워봐야죠 또. 그렇죠, 그렇죠.
이게 막, 이 몸을 막, 막 요 정도 싸거든요, 지금.
이거 불타는 거예요. 뭐 어떻게 뭐 막.
아, 이거 사실 약간 누워가지고 꼼지락거리는 건데.
아, 석쇠, 석쇠에 올라간 오징어 같았어요.
예, 예.
전복 같기도 했고요. 네.
예.
예. 다음 곡 그럼 가볼까요?
좋- 좋습니다.
오케이, let's go. Despacito!
야.
다 같이 소리 질러. Oh, yeah. Oh, oh, yeah. Sí, sabes que ya llevo un rato mirándote. Tengo que bailar contigo hoy.
Vi que tu mirada ya estaba llamándome. Muéstrame el camino que yo voy. Oh.
Tú eres el imán y yo soy el metal. Te voy acercando, voy armando el plan. Solo con pensarlo se acelera el pulso. Oh yeah. Ya, ya me está gustando más de lo normal. Todo mi sentido va pidiendo más. Esto hay que tomarlo sin ningún apuro.
다 같이. Despacito, quiero respirarte cuello despacito. Deja que le diga cosas al oído, para que te acuerdes si no estás conmigo.
Despacito,
Quiero desnudarte a besos despacito. Firmo en las paredes de tu laberinto y hacer de tu cuerpo todo manuscrito. Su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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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be.
Quiero preparar tu pelo, quiero ser Tus lugares favoritos,
Favorito, favorito, baby. Déjame sobrepasar tus zonas de peligro, hasta provocar mis gritos y que olvides tu apellido.
Si te digo beso, dámelo. Yo sé que estás pensándolo, llevo tiempo intentándolo, bebiendo y dando y dándolo. Sabe que tu corazón conmigo te hace bam bam. Sabe que sabe, va está buscando de mi bam bam.
Pruébate mi boca para ver cómo te sabe. Quiero, quiero, quiero ver con tu amor a ti te clave.
Yo no tengo prisa, yo me quiero dar el viaje.
Empecemos lento, después salvaje.
Pasito a
Pasito, suave, suavecito, nos vamos pegando poquito a poquito.
Cuando tú me besas con esa destreza, con delicadeza.
Déjame malicia Pasito a pasito, suave, suavecito, nos vamos pegando poquito a poquito.
Y es que esta belleza
Un rompecabezas.
Pero pa' montarlo aquí tengo la pieza, oh yeah.
Yo, yo, quiero respirar tu cuello despacito. Deja que le diga cosas al oído, para que te quedes si no estás conmigo.
Despacito, despacito,
Quiero desnudarte besos Firmo en las paredes de tu hacer de tu cuerpo todo un manuscrito.
laberinto,
Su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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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be.
Quiero ver bailando, pero quiero ser tu ritmo. Que enseñes a mi boca tus lugares favoritos.
Favorito, favorito, baby. Déjame sobrepasar tus zonas de peligro, hasta provocar mis gritos y que olvides tu apellido.
Despacito.
Vamos a hacerlo en una playa en Puerto Rico, hasta que las olas griten ay bendito, para que mis hechos se quede contigo.
Pasito a pasito, suave, suavecito, nos vamos pegando poquito a poquito.
Enseñes a mi boca tus lugares favoritos.
Pasito a pasito, suave, suavecito, nos vamos pegando poquito a poquito.
Tantos gritos, que olvides tu apellido.
Despacito. Uno, dos, tres. Pasito a pasito, suave, suavecito, nos vamos pegando poquito a poquito. Pasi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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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ave, suavecito, nos vamos pegando poquito a poquito. Pasito, pasito, suave, suavecito, nos vamos pegando poquito a poquito.
Despacito.